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로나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어, 한국어 시간인데요. 코로나랑 상관이 되는 단어랑 간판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참고로 어, 한국에는 마스크 종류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런 거 분홍색, 파란색, 그 다음 흰색, 검정색, 그 다음 요것은 천 마스크입니다. 천, cloth. 이것은 흰색. 다음 요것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스크 종류인데요. 굉장히 부드럽고 매끄러워요. 그래서 하루 종일 끼고 있어도 별로 불편함이 없어요. 이것은 흰색 바탕에 검정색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같은데 모양만 조금 다릅니다. 네, 그러면 어, 지하철이나 우리가 밖에 나가서 코로나와 상관되는 단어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십구 예방행동수칙, 코로나 십구 예방행동수칙, COVID nineteen Prevention Guidelines. 마스크 착용, 마스크 착용, wear a mask on. 기침 등 호흡기 증상자는 반드시 착용. 기침 등 호흡기 증상자는 반드시 착용. Must wear a mask if you have a respiratory symptoms such as cough. 손 씻기. Wash your hands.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꼼꼼하게 손 씻기. Wash your hands with soap and running water for more than thirty seconds. 기침 예절, 기침 예절, coughing etiquette. 기침할 때, 기침할 때. 손이 아닌 소매로, 손이 아닌 소매로. When coughing, cover your mouth and nose with your sleeves, not your hands. 대구 시민이 최강 백신입니다. 대구 시민이 최강 백신입니다. 대구 citizens are the strongest vaccine.
Mask on, 대화 off. Wear a mask on, dialogue off. 사회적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 social distancing. 지하철 이용 시 마스크 착용 필수입니다. 지하철 이용 시 마스크 착용 필수입니다. When using the subway, wear a mask is mandatory. 자리를 비워 주세요. 자리를 비워 주세요. Leave this seat empty, please. 손소독, 손소독, Hand sanitization. 발열체크, 발열체크, Check Fever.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t's all for today.